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발가락으로 주식 투자하는 발주남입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한국분께서 올해 마흔여섯이고 라오스 여성분께서 올해 스물일곱이에요. 한국분께서 마흔여섯 살, 라오스 여성분께서 스물일곱 살인데 두 분이 라오스에서 일 년 삼 개월 정도 연애를 하고, 연애를 하고 이제 결혼을 준비를 해가지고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에 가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 현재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나이가 남성분이 마흔여섯, 라오스 여성분이 스물일곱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남성분의 부모님하고 안 살아요. 사실 다들 알다시피 어, 남자의 부모님을 모시고 살기에는 한국 여자도 힘들어해요. 그렇잖아요. 한국 여자도 힘들어하지만 라오스 여자는 더욱더 힘들어해요. 왜냐면 라오스라는 나라는 어렸을 때부터 무슨 뭐 며느리가 되려면 뭐를 해야 하고 뭐를 해야 하고 십자수를 해야 하고 어? 치마를 입을 때 이렇게 입어야 하고 머리 상투는 어떻게 해야 하고 막 <laughs> 아니 뭐 옛날 말고 요즘 요즘에 그랬잖아요. 뭐 신부 수업 신부 수업 그런 게 없어요. 라오스는 먹, 먹을 게 없는데 무슨 신부 수업이야. 얼어 죽을. 다들 다들 알잖아요, 이것은. 근데 만약에 한국 남자의 부모님 모시고 산다? 그러면 라오스 여자들 대부분 다 아마 뭐 폭발해버릴 거야, 아마 힘들어가지고. 그런데 다행히도 같이 안 살아요. 예, 같이 안 사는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자주 와. 이 남성분의, 이 한국분의 엄마가 너무 자주 와요. 또 자주 오는 게, 자주 오는 것까지는 좋다 그거야. 와서 뭐, 뭣도 알려주고 한국 음식도 알려주고 그것까지 괜찮다 그거야. 문제는 뭐냐면 자기 며느리를 데리고 한의원에 가서 진맥을 해요. 진맥을 했는데 속이 차갑다, 몸이 차갑다 해가지고 용등약 하나 먹어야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둘이 한국에 와가지고 밤에 이제 러브를 하는데 왜 자꾸 이세가 자기 이제 손주를 보고 싶은데 손주가 자꾸 소식이 없으니까 며느리를 데리고 가가지고 용돈약을 먹여서 막 먹이는 거야. 그 한약 누가 먹고 싶어? 그 쓴맛을. 한국 사람도 먹기 싫어하는데 그러잖아요. 근데 라오스 사람 더욱더 먹기 싫, 싫어하죠. 아, 문제는 뭐냐면 왜 며느리를 먹여? 지 아들내미를 먹여야지. 아들내미가 어? 그러잖아요. 마흔여섯 살인데 남자가 먹어야지 그러면은. 그리고 몸이 차가워도 이 뜨거운 라오스에 있는 사람 <laughs> 뜨거우면 뜨거웠지. 아, 물론 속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아, 그래도 아, 본인 남 본인 아들을 먹이는 게 중요하지 않나? 아니, 이 남성분의 엄마는 그렇게 생각한대요. 이게 며느리 애기가 며느리가 라오스에서 잘 못 먹었으니까 못 먹어서 분명 그럴 수도 있다. 영양적으로 해가지고. 아, 그러면 영양적으로 해가지고 막 삼겹살도 맨날 막 삼겹살 막 먹이고 피자도 먹이고 막 그래야지 왜 그 쓴 용든약을 먹였어. 그 얼마나 그 못 먹어 써가지고 그거 <laughs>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하더라도. 근데 둘이 또 최근 전까지만 해도 둘이는 그게 너무 사랑이 너무 잘 맞는다 그거예요. 둘이는 조금 과장하면은 그 아시죠? 그 막 어떻게 말해, 그 회초리 같은 걸로 이렇게 자극하는 거 아시죠? 묶어놓고. 예. <laughs> 진짜로 그 정도고, 예. 그리고 막 그냥 올챙이 그냥 먹어버릴 정도로, 예. 장난 아니래 거기는. 예. 그렇게 좋은데 요즘 들어서 자꾸 이 남성분의 어머니가 이 데리고 가가지고 막 이상한 걸 먹이고 막 그러니까 자꾸 어 뭐 소식 없냐 괜찮냐 오면서 와가지고 며느리 배를 막 손으로 확 집어넣어서 만졌던 게 뱃속이 따뜻한 거 보려고. 아니 그게 대체 어디서 배운 그거야. 며느리 배에다 손 확 대면 돼? 안 되잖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며느리라고 하더라도 어? 어 내가 지나가다가, 아니 내가 결혼했는데 나중에 제가 애를 낳았어요. 근데 아들이 며느리 데리고 왔어. 어, 내가 며느리 손, 아, 뭐 남, 남자는 다 안 되겠구나. 아, 어쨌든 어? 그렇잖아요. 어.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둘이 최근 들어가지고 여, 이제 와이프죠. 와이프가 짜증을 낸다 그거예요. 먹기 싫은데 자꾸 먹자고 뭐 약 먹으라 하고, 근다고 안 먹을 수도 없는 거고, 나중에 먹는다 나중에 먹는다 하니까 막 이제 자, 뭐야 그 시어머니죠. 시어머니도 막 짜증을 내는 거죠. 빨리 지금 먹으라고, 어, 지금 먹으라고, 사탕 준다고 빨리 먹으라고, 나중에 먹는다고 오빠 오면 먹을 거라고 이렇게. 근데도 아니야, 막 먹는 거 확인하고 막 그러니까 짜증 나죠. 뭐 이러다가 그러면은 여자 폭발하죠. 그러면 라오스 가버리지. 아, 그 충분히 가능성이 있잖아요. 우리 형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 이 얘기 듣고 저건 아닌데 저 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이 남성분이 여성 쪽 부모님, 라오스 부모님한테 용돈은 어, 잘 보내주고 있어요. 이 돈적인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돈적인 문제는 없는데 자꾸 이 남성분의 어머니께서 맨날 거의 그냥 맨날 온대, 맨날 와가지고 그냥 있다가 하고 어쩔 때는 막 하룻밤 자고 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우리 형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러다가 진짜 문제가 생기지 않게, 저는 이게 좀 걱정스럽더라고. 이 여성 쪽에 아버지는 아버지는 라오스에는 아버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성 쪽에 어머니는 좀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자주 집에다 전화해가지고 엄마한테 말할, 말을 하겠죠. 어, 자기네 시어머니가 맨날 데리고 와서 막, 막, 막 침 맞게 오고, 어, 맥 재고. 왜냐면 맥도 재면은 침도 맞고 부항도 뜨고 해야 하니까. 그리고 약도 먹고. 그 말하니까 맨 처음에는 아이고 되게 좋은 시어머니 만났구나 이렇게. 근데 여자도 맨 처음에 며느리도 처음에 한국 왔을 때만 해도 너무 좋아했대요. 왜냐면 자기 너무 많이 챙겨주니까 맛있는 것도 막 주고 막 사주고 사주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이제는 막, 막 약 뭐 이상한데 막 한의원 뭐 그다음에 이제 무슨 병원, 어, 산부인과 막 이런 데 막 데리고 다니니까 말도 안 통하는데, 둘이 지금 말이 안 통하잖아. 이 여자는 한국말도 잘 못하는데. 근다고 뭐 시어머니가 라오스 라오스말 할 줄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둘이 말도 안 통하는데 하루 종일 데리고 다니면 얼마나 힘들겠어. 자, 우리 형님들의 이야기 좀 듣고, 싶- 듣고 싶습니다. 우리 형님들도 지금 라오스 여성을 찾고 있지만은 좀 더 일찍 결혼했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렇게 자녀가 있을 수 있고 그 자녀가 결혼할 만큼의 또 나이가 있는 분 형님들도 있잖아요. 또 형님들 나의 또 인생을 많이 살아왔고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그럴 거잖아요. 현재 상황이. 자, 우리 형님들은 과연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럼 형님들 좋은 날 되세요.